이열치열, 열로써 열을 다스린다. 무더운 여름일수록 땀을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Hot diggity dog. This place is magnificent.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Embarrassment of riches, as they
그런 말도 있죠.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 네, 그렇습니다. 제 오만과 자만이었습니다. 해가 가면 갈수록 더워지는 날씨는 사람뿐만 아니라 저의 오래된 자동차도 버티지 못했다는 걸요. 그리고 저는 병을 얻었죠. 저는 차에서 해소되지 못한 냉방을 집에서 미친듯이 해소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전기세는 이대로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썬팅 뭐 어렵겠어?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결론, 없습니다. 직접 찾아가 봐야겠습니다. 윤키님의 에스지알지에서 만났던 강동구에 위치한 티백스 스튜디오에 방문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여러 유튜버분들도 시공을 했던 썬팅 맛집이더라고요. 차를 타면서 한 번도 썬팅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필름을 고르는 것도 굉장히 큰 난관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포인트는 단 한 가지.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알아보는 것, 즉 밖에서 모두 나의 모습을 지켜볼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참사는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썬팅 필름 어떻게 골라야 될까요?
아무래도 비싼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건 농담이고요. 네. 그래서 썬팅 고르실 때 제일 제가 추천드리는 항목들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시인성, 그리고 두 번째는 안정성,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열차단율이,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항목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인성이나 안전성 이거 관련돼서는 굉장히 선택을 잘 해주세요. 근데 열차단율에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 티에스이알이라고 해서 그 티에스이알이라는 이제 수치값이 높으면 좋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본인이 고른 이제 시인성과 안정성을 토대로 마지막으로 이제 열차단율을 고려하시는 게 가장 필름을 선택할 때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열 차단율이 높기만 하면 단점이 있나요?
뭐 단점이라기보다는 너무 열차단율 한 가지만 신경을 쓰다 보면 나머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를 놓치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좀 골고루 본인의 포커스에 맞게 결정을 하시는 게 좀 좋은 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이제 세 가지를 골고루 다 볼 수 있어야 된다.
네.
약간 썬팅은 삼각형의 썬팅을 <laughs> 봐야 된다. 안전성과 시인성, 그리고 열차단율까지 신경 쓰면서 썬팅을 골라야 합니다. 썬팅도 찾아보다 보니 난해한 단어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일타 강사를 섭외했습니다.
여기서 설명하는 티에스이알, 아이알, 지알이 무엇인지에 대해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이는 티에스이알 같은 경우에는 모든 걸 다 통합한 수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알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느낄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느낄 수 있는 열차단율을 뜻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지알은 무엇일까요? 가주 레이싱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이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눈부심의 수치를 말합니다. 이 티에스이알 같은 경우에는 적외선, 열차단율, 그 외 기타 등등을 다 합친 거기 때문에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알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열차단율이므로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습니다. 이 지알 같은 경우에도 사람이 느낄 수 있는 눈부심 수치이기 때문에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농도가 칠십, 오십, 삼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서 썬팅 농도의 숫자란 높을수록 진한 것이 아닙니다. 낮을수록 진해지는 법이죠. 그러므로 이 칠십이란 가장 연한 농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연한 농도로 했을 때 티에스이알 사십칠, 아이알 구십일, 지알 이십사인데 그럼 썬팅 농도가 가장 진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진한 십오로 가정했을 때 티에스이알 육십칠 퍼센트, 아이알 구십팔 퍼센트, 지알 팔십육? 아무튼 모든 수치상에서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썬팅 필름 자체를 겹겹이 쌓은 거다 보니까 시인성이 좀 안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시력이 좋으면 모든 걸 커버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 차에 오늘 시공될 썬팅은 어떤 썬팅일까요?
저희가 선택한 필름은 여기 리맥 에스씨 칠십이라는 필름입니다.
네.
혹시 글로벌 브랜드라고 아시나요?
제가 차에 썬팅을 처음 해봅니다.
아, 그래요? 요 글로벌 브랜드가 이제 이미 북미 시장에서는 고 프리미엄 라인 등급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네.
우리나라에 이제 도입된 지는 얼마 안 돼서 많은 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 그 프리미엄 라인 등급의 브랜드입니다.
아,
그래서 와리가리님 차에는 요 브랜드의 리맥 에스씨 등급으로 시공해 드릴 겁니다.
네. 이거 이제 세이프티 카인가요? 북미에서의 일 위 브랜드, 농도 대비 뛰어난 열차단율, 이 두 가지의 포인트는 제 구미를 당기기엔 충분했습니다. 그럼 이제 나도 찜통 같은 차를 벗어날 수 있는 건가?
드디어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썬팅이 끝난 제 차의 모습을 공개합니다. 차에 타서 코도 함부로 못 팔 듯한 이 시인성, 제가 딱 원하던 농도입니다. 그리고 이 푸른 유리의 색감까지 더해주니까 딱 제 취향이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제 카라이프의 첫 썬팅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제 팔은 드디어 따가운 햇빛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고, 제 차의 내장재 또한 이제는 녹을 걱정이 없는 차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올드카엔 노썬팅이 간지다. 이제 이런 말은 옛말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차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부분이 되었으니까요. 이열치열, 이제는 저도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